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모든 일과를 끝마치고 집에 왔고요. 저번에 모닝 루틴을 보여드렸었는데 오늘은 나이트 루틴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사실 뭐 거창한 건 없지만 그래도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뭐 어떻게 해야 되나? 뿅 해야 되나? 뿅! 네, 우선은 클렌징을 먼저 할 건데요. 저는 원래 같았으면은 스케줄이 끝나고 차에 타자마자 메이크업을 지우는 편이에요. 제가 개인적으로 화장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왜냐면 얼굴이 너무 답답한 느낌이 싫어가지고 차에 타자마자 지우는 편인데 오늘은 이렇게 나이트 루틴 찍으려고 지우지 않고 참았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제품 써요. 바이오더마. 이 클렌징 워터로 우선은 비비, 일단 비비를 지워줍니다. 이렇게 솜 같은 걸로요. 피부를 깔끔하게 닦아줍니다. 제가 화장 지우는 건 진짜 많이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. 아닌가? 이렇게. 화장의 힘이 보이죠, 여러분? 헤어는 괜찮은데 진짜 화장은 얼굴이 너무 답답해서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래서 스케줄 없을 때는 거의 그냥 안 해요. 그래서 저는 이럴 때가 제일 좋아요. 딱 메이크업 지워가지고 상쾌한 느낌 날 때. 딱 지금 아주 시원합니다. 아, 여러분 너무 시원해요, 여러분. 클렌징 워터로 메이크업을 지운 뒤 이제 샤워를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좀 꾸물거리는 시간이 있어요. 이렇게. 다음은 이제 샤워도 하고 세수도 하고 씻어야 되는데 귀찮네요. 이 기분 뭔지 아시죠, 다들? 하지만 깔끔하게 씻으러 가보도록 할게요. 뿅.
아, 여드름 났어. 네, 저는 샤워까지 다 마쳤고요. 이제 나이트 루틴의 하이라이트죠. 바로 로션. 제가 이거 써요. 아벤느 트릭세라 로션 72시간 보습 윤광 로션. 네, 아무튼 이렇게 예, 이렇게 로션까지 다 발랐고요. 이제 저는 머리를 잘 안 말리는 편이에요. 왜냐면 <laughs> 귀찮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자거든요. 그래서 아이고 <laughs> 잠자리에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. 머리 어떡하냐. <laughs> 네, 오늘 나이트 루틴을 좀 촬영을 해봤는데 좀 아쉬워요. 죄송해요. 제가 하고 싶은 게 머릿속에 있었는데 이게 좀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. <laughs> 좀 어설펐는데 사실 나이트 루틴이라고 해봤자 지금 뭐 화장 지우고 씻고 로션 바르고 지금 이렇게 <laughs> 침대에 눕고 진짜 이게 달아서 뭘 보여드렸어야 됐는데 제 요즘 필수품은 안경입니다. 제 눈이 굉장히 나빠져가지고 안경을 껴요 요새. 그래서 심각한데 지금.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나이트 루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. 모두들 숙면 취하시고요. 저는 또 오도록 할게요. 잘 자요. 안녕. 근데 진짜 너무 배고파. 그래가지고 지금 먹을까 말까 진짜 진짜 고민 중인데 어떡하지? 지금 여러분이라면 어떡하실래요? 드실래요? 근데 불 켜져 있는데. 잠깐만. 잠깐만.
앞으로 나왔나?
됐어, 깔끔하지?
응.
안녕하십니까. 어색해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